했습니다. 자, 역시 교독하면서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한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후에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아홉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이는 수염을 내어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அப்போது பந்தியில் தூங்கிற தகப்பன் தன் மைத்துனரை பார்த்து, நான் ஒருவனும் அவன் கொடுக்கவில்லை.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에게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நான் எழுந்து என் தகப்பனிடத்தில் போய், தகப்பனே, பரிசுத்தமுள்ள உமக்கும் பாவம் செய்தேன்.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எழுந்து தன் தகப்பனிடத்தில் வந்தான். அவன் தூரத்தே வரும்போது தகப்பன் அவனை கண்டு அவன் கழுத்தைக் கட்டிக்கொண்டு அவனை முத்தம் செய்தான்.
아직도 거리가 멀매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அப்பொழுது தகப்பன் தன் ஊழியக்காரரை நோக்கி, நீங்கள் ஒருவரிடத்தில் கொண்டு வந்து இவனுக்கு உடுத்தி, இவன் கைக்கு மோதிரத்தையும் காலுக்கு காலணிகளையும் போடுங்கள்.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உன் குமாரனாகியவன் மரித்தான், திரும்பவும் பிழைத்தான், காணாமற்போனான், திரும்பவும் கண்டுபிடித்தான் என்றான். உடனே அவர்கள் சந்தோஷப்படத் தொடங்கினார்கள்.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무슨 일인가 물으되
ஊழியக்காரரில் ஒருவனை அழைத்து, இது என்ன என்று விசாரித்தான்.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으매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하되
அப்பொழுது அவன் கோபமடைந்து உள்ளே போக மனதில்லாதிருந்தான். தகப்பனே வெளியே வந்து அவனை வருந்தி அழைத்தான்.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긴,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자기들과 함께 삼켜보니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பேசி உம்முடைய ஆஸ்தியை அழித்து போட்டாய். உம்முடைய குமாரனாகிய வந்தவுடனே தகப்பனை கழுத்தை விழுந்தார் என்று என்றான்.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மனமடைந்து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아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따라합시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예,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으로 안는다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죠. 지난주에 그림을, 이런 그림을 보았죠. 아버지가 달려와서 안, 안는 그러한 그림이고, 또 아버지가 안는, 근데 큰아들이 옆에서 눈빛으로 쳐다보는 그러한 장면의 그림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렘브란트의 그림이었는데 그림에 대한 소개를, 어, 손과 발에 대한 소개를 조금 했습니다. 오늘 아버지의 마음으로 돌아가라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듣기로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탕자의 비유는 한 가정의 이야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공동체적으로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관점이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하나님께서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시는가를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성경의 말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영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성장하면서 우리가 받아들이냐. 아들의 입장에서, 작은 아들의 입장에서, 큰 아들의 입장에서, 아버지의 입장에서 이 단계적인 신앙 성숙의 관계에서 우리가 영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의미가 필요한 것입니다. 첫 번째적으로 이 말씀을 공동체적인 관점으로 볼 때 죄인을 어떻게 받아들이는가라는 것이 공동체의 관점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탕자의 비유에서 둘째 아들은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멀리 떠나간 거예요. 그 동네에서 얘기하면 그 아들은 정말 버러지 같은 아들이고 쓰레기 같은 자녀였어요. 어떻게 아버지의 자산, 재산을 그렇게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그거를 빼갔느냐. 그것은 아버지가, 아버지가 죽은 취급을 하면서 아버지의 재산을 빼내갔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가서 다 탕진해 먹고 다 허비해버리고 다시 실패한 후에 아버지에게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가락지를 끼우고 반지를 끼워주고 옷을 새로 입히고 신발을 신기면서 잔치를 베풀었다라는 것. 이거는 단순한 개인적인 회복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죄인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우리는 여기서 보게 됩니다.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정죄하지 않고 기다렸다라는 사실에서 우리는 의미를 갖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가 방황하는 이들을 정죄하지 않고 기다린다라는 것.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신앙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공동체에 공동체를 어지럽히고 공동체를 시끄럽게 하고 그 공동체의 공동체성을 훼손하는 자들, 분명히 아버지 또 두 아들, 그 가정에 질서가 있었는데 그것을 깨먹고 달아났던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잔치를 베풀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단순히 그 가족을 위한 잔치가 아니라 마을 공동체 전체가 참여하는 축제였고 하나님의 공동체는 죄인을 회복시키는 기쁨을 누린다라는 것을 이 이야기를 통하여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절 삼십이 절에서 죽었다가 살아났으니 기뻐하고 즐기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만약에 교회를 막 시끄럽게 하고 교회를 떠나갈 때 우리는 대부분 어떻게 하죠? 아, 알토니가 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죠? 목회하다가도, 목회하다가도 아, 교회를 시끄럽게 하는 사람이 한 사람 있는데 그 사람이 빠지면 어떻게 해요? 아유, 알토니가 빠진 것 같아요. 시원해요. 이것이 우리 모두의 입장이에요. 대부분 우리의 입장이에요. 그러나 성경은 그거에 반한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하여도 성경의 입장에서는 그것을 받아들여야 되는 입장으로 우리에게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믿는 자로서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다를까요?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첫째 아들의 반응과 우리의 모습을 보면 같아요. 동생을, 동생이 회복되어서 돌아왔을 때 기뻐하지 않고 그것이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동생이 나가서 아예 죽어버려서 소식이 단절되면은 어떻게 돼요? 이게 이제 뭐 예정된 대로, 예측된 질서대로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 가문의 가장이 되고 그 가문을 이제 세우는 사람이 바로 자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예, 예측된 질서란 말이죠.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이 회복되어서 들어왔을 때 큰아들은 너무나 불편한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새신자가 회개해서 들어왔을 때 그것을 받아들인다라는 거. 물론 전혀 모르는 사람이 새로 이렇게 딱 오면 어떻게 해요? 굉장히 좋죠. 근데 그 사람이 바로 탕자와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굉장히 경계해요. 탕자와 같은 사람이 우리 공동체 안에 들어왔다 할 때 우리는 그 사람을 굉장히 경계하면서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입니다.
우리는 탕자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태도 속에서, 우리의 신앙적인 습관 속에서 반영하고 받아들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단순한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에요. 동아리가 아니에요. 내가 좋아, 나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만 모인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공동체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둘째 아들을 받아들이는 마음에서 공동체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 아버지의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똑같아요. 목회하다가도 보면은 똑같은 사관들인데도 전혀 다른 신앙적인, 신학적인 그런 언변을 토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정치적인 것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고요. 또 신앙적인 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가지 말아야 될 기도원을 올라갔다 내려온 사람들은 아주 굉장해요. 그래서 그 올라가지 말아야 될 기도원을 올라갔다 내려온 사관들은 목회하는데도 거기에 빠져서 그렇게 목회하다가 권고를 받고 징계를 먹고 이렇게 그 임지에서 다른 데로 옮겨가기도 해요. 그래서 그 기도원 원장이 영향력 있는 사람이라 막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일례로 그런 거죠. 뭐 죽은 사람 앞에서는 예배를 드리면 안 된다. 그거 다 미신이다. 물론 뭐 신학적으로는 그게 타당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장례 절차를 치르는 것은 우리가 죽은 사람을 위하는 거죠. 죽은 사람은 이미 그 선을 하나님의 손에, 주님의 품에 안긴 거죠. 우리는 누구를 가서 위로하는 거죠? 망자가 아니라 남겨져 있는 미망인과 유족들을 우리가 위로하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듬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를, 그를 위해서 망자에 대한 예우도 지키는 것이고 그 유족들을 위해서 망자를, 망자가 살았던 삶과 신앙에 대해서 존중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것을 그 기도원 원장님이 어떻게 가르쳤냐면 그 죽은 사람 앞에서 예배하는 건 다 미신이고 귀신 따라 붙는 거다 뭐 이렇게 가르쳐서 실제 우리 지방에서도 있었던 일이에요. 교인 가족이 돌아가셨는데 아무런 장례 일정을 집행하지 않고 안 갔어요. 그 교회에서 아주 시끄러웠어요. 결국 그 거기에 대한 징계가 있었고 그래서 거기 또 쫓겨났어요.
그래서 목회할 수가 없죠. 그걸 누가 받아들이겠어요? 그런 사관이 있을 때, 우리 주변에 있을 때 불편해요. 왜, 왜 그딴 식으로 목회를 하느냐? 왜냐하면 우리 구세군은 공동목회잖아요. 공동목회, 공동목회니까 나만 잘해도 안 되고 내가 하다가 가도 후임자가 와서도 잘해야 되고, 그죠? 또 내가 가서도 전임자가 하던 것에 대해서 좋은 일이 있으면은 따라서 해야죠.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렇죠? 이게 공동목회란 말이에요. 근데 이 공동체 속에서 있을 때 우리가 어떤 사관이 아주 기질이, 특별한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받아들일 때 같은 사관임에도 불구하고 힘들 때 있어요. 근데 그러다가도 어느 순간에 제가 깨닫는 시점이 있었어요. 깨닫는 시점이 있었는데 그 깨닫는 시점이 언제, 언제였냐면은 그 저하고 굉장히 가깝게 지내던 선배의 가르침에서 그랬어요. 제가 어떤 분이 어떤 전 어떤 지방장관님인가, 그때 지방장관님이었나, 그분이 그때 국장이었나 모르는데, 아, 지방장관님이었나 보네. 그래서 설교하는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 것 같고 그래가지고 내가 설교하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내 옆에 있었던 일 년 선배였던 선, 사관학교 일 년 선배였던 그분이 나를 보더니 내 허벅지를 아주 세게 탁 치는 거예요. 어, 왜 끝까지 아멘을 안 냐고. 내가 그 사, 그 장관님을 싫어하는 걸 이 선배는 알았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 장관을 싫어하는 거를 알고서 내가 아멘을 안 하니까 이 옆에 앉아있던 선배가 치면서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 전해도 아멘이 되어야 한다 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자신을 되돌아보았던 시간이 되었어요. 나중에 기도하다 보니까 내가 좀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공동체적인 관점으로 볼 때 이 죄인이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 계속해서 누가복음 십오 장에서는 뭐를 얘기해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다라는 것을 얘기해요. 처음에 언급했던 잃어버린 양 한 마리도 생명이었고, 또 두 번째로 예화를 들었던 드라크마 잃어버린 은전에 대한 예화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데 생명과 같은 물질에 관한 문제였어요. 그죠? 그것도 이와 같이 하면서 의인 아흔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 아들이 돌아왔다라는 건 직접적인 나하고의 관계예요. 그죠?
직접적인 관계, 일촌의 관계잖아요. 아들이 돌아왔다는 일촌의 관계인데 이 관계 속에서는 이 기쁨을 얼마나 컸으면은 어떻게 해요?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표현을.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표현을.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부끼리도 이 만약에 부인을 일찍 잃으면은 호랩이라고 그러죠. 혼자 사는 사람. 그 남편이 일찍 돌아가시고 혼자 사는 분들은 과부라고 하죠. 그리고 부모가 먼저 떠나고 남겨진 자녀는 고아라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자녀를 미리 보낸 부모는 뭐라고 불러요? 부르는 게 없어요. 왜냐하면 그 아픔이 너무 커서 표현할 길이 없는 거예요. 이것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 아들이 돌아왔다라는 것을 할 때 거기에도 똑같이 어법이 반복 어법이면 똑같이 거기에도 이와 같이 죄인 하나가 돌아오면 하나님 나라에서 의인 아흔아홉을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니라 라고 써야 맞죠. 반복 어법이니까. 근데 안 썼어요. 왜요? 그건 표현할 길이 없는 거예요. 이게 아버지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이것을 우리가 교회에서도 어떠한 연약한 자를 받아들이는 관점에서 아, 그 사관님 그 사람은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 부교님 그 사람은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가 똑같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관점으로 받아들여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의, 또 하나는 뭐였냐면 사회 정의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어요. 첫째 아들이 줄기차게 주장하고 있는 건 뭐냐면은 첫째 아들이 주장하고 있는 것은 나는 평생 수고하며 살았는데 방탕하게 산 동생이 돌아오니까 좋은 것을 베풀었는데 이게 공평하냐는 거예요. 공평. 사회 정의에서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뭐예요? 수평이죠. 균형을 잡는 거. 공평하냐는 거예요. 나는 더울 때 땀 흘리고 추울 때 떨면서 뼈 빠지게 일했는데 여러 해 동안 어떻게 아버지 재산을 다 까먹고 온 아들을 대하는 태도가 나보다, 이건 공평을 고사하고 나보다 더하다라는 거예요. 나는 염소새끼 한 마리 안 잡았는데 아버지는 살찐소를 잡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공평하냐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때 과연 사회 정의의 관점에서 볼 때 은혜의 논리는 우리의 논리와 어떻게 다르냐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공평의 개념을 노력의 보상으로 이해하죠. 그렇죠? 대부분 노력의 보상으로 이해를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격이 없는 자에게 동일한 사랑을 베푸실 때 이것이 우리의 논리로 가능하게 받아들이냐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 장에서 포도원의 품꾼의 비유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루 종일 일한 자의 삯과 한 시간 일한 자의 삯이 똑같을 때 우리, 우리가 생각할 때 인간의 정의, 인간의 논리로서 이것을 받아들일 수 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논리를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우리는 은혜를 받을 자격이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첫째 아들은 동생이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우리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을 자격이 현저히 부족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이에요. 그죠? 교회 엄밀하게 따지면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의 영혼과 우리가 교회 안에 있지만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우리의 영혼과 하나님의 보시기에는 똑같은 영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서 사 장의 마지막 말미에서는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가 그 박넝쿨 하나도 그렇게 아꼈는데 여기에는 정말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수많은 우양과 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내가 아끼는 것이 합당하지 않느냐라고 그 논리를, 요나의 논리를 반박하는 것을 일거지하에 한꺼번에 그것을 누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받는 게, 내가, 내가 자격이 있다, 내가 뭐를 잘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물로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은혜는 공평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을 사회 정의적인 입장에서 인간의 그런 논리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은혜의 입장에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이것을 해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것은 세 번째로 영적 성장의 관점으로 단계적 성장을 이루는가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비유는 둘째 아들의 방황이 회복만을 다루는 게 아니에요. 왜요? 둘째 아들은 회복이 됐어요. 그때에 둘째 아들의 회복은 뭐예요? 회심이었고 결단이었고 세상을 쫓다가 실패하고 그리고 결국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단계가 둘째 아들의 단계였어요. 그렇다면 첫째 아들의 단계는, 첫째 아들의 신앙의 단계는 어떤 아들, 어떤 단계입니까? 열심히 일하고 봉사하고 했지만은 정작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단계예요.
그렇죠? 정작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단계. 종교적인 의무에 갇혀있는 단계라는 거예요. 영적인 신앙 단계에서 둘째 아들은 나갔다가 돌아오는 단계에서 그 단계고, 둘째 아들은 안에 있었지만 의무가, 의무를 감당했지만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단계였어요. 그래서 그 은혜의 단계를 아버지가 와서 다가와서 터치해 주는 거예요. 예, 너는 나하고 같이 있지 않느냐. 내 것이 다 내 것이 아니냐. 그, 그것을 터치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버지의 단계에 와서는 어떻게 합니까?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을 기쁨으로 맞이하고 용서하는 단계이고, 또 어떻게 해요? 공동체 안에서 그 곁눈질하고, 이 두 번째 그림에서 곁눈질하고 있는 게 큰아들이라고 그랬죠. 곁눈질하고 못 들어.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도 어떻게 곁눈질하고 못 들어오고 아웃사이드에 있는 사람도 어떻게 해요? 담임사관의 입장에서는 그 사람들을 다 끌어안아야 되고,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 끌어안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끌어안는 단계, 그것이 바로 아버지의 단계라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비유에서 등장하지 않는 인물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아버지의 마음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나타나지만은 예수님은 여기서 등장하지 않는 것 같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여기에서 탕자라는 인물로 예수님과 비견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걸 비견할 수 있는가 하지만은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갔지만은 역시 예수님도 아버지의 하늘 보좌를 떠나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렇죠? 그런 입장에서는 같은 선상에 놓고 신인 동형문이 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둘째 아들이 허랑방탕하게 살면서 자기의 탕진을 다 허비했지만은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다 주신 거예요. 아멘. 그렇죠? 모든 권세를 줘요. 그래서 구약에서 제사만, 제사장만, 제사만 나갈 수 있었는데 어떻게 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모든 것을 다 줘요. 그리고 너희가 하늘에서 매고 땅에서 매면 똑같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수님이니까 다 주, 주신 거예요. 모두 다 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내게 주었다라고 하면서 제자들에게 그 권세를 위임해 주신 거예요. 이게 어찌 보면은 다 아버지의 것을, 그리고 여기서 둘째 아들은 부정적이었지만은 예수님의 그 모습은 어떻게 해요? 긍정과 소망으로 우리에게 비춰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둘째, 여기서 탕자는 잘못으로 수치를 당해서 돌아왔지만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수치를 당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우리가 마치면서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가족으로 회복시켜 주신 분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값을 치르시고 하나님 잔치로 우리를 초대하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아버지의 마음을 가장 잘 안 마, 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결국 이 탕자가 돌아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이죠. 아버지가 이렇게 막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끼고 목욕을 시켜서 옷을 입혀주시고 신발을 받아서 막 황송해서 어쩔 줄 몰라서 아버지 나 이런 거 입으면 안 돼요 하고 다시 막 땅에 뒹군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그것을 넙죽넙죽 다 받아 먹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죠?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 부교인들 자녀들이 왔을 때 자녀들한테 막 음식을 하나라도 더 해먹이려고 하는데 자녀들이 그걸 잘 받아 먹으면 되게 너무 기쁘죠? 손주들 왔는데 용돈 줬는데 아유, 강도들한테 돈 다 뺏겼네 이렇게 생각하지 않죠. 꼬불 쳐둔 것까지 다 기쁨으로 주죠. 예? 아버지의 마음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야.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붙들고 다시 기도하겠는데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해야 되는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죄인을 맞이하는 공동체의 일원인가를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불공평하다고 왜 저 사람한테만 복을 주냐고 우리가 따지는 큰아들이 아닌가를 되돌이키면서 둘째 아들에서 첫째 아들을 거쳐 아버지의 마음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되돌이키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세상의 사랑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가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의 크신 사랑을 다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죄인된 저희들을 조건 없이 맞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며 그 사랑 안에서 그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기보다 용서하고 품으며 함께 기뻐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불평보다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째 아들처럼 방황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첫째 아들처럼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아버지의 마음을 배우며 아버지의 사랑을 깨달으며 아버지의 사랑을 실천하는 성숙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모든 걸 내어주신 걸 기억하며 이 사순절을 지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후에 천국에서 영원한 천국잔치에 기쁨으로 참여하기 위하여 우리가 이 십자가를 더 깊이 묵상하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구세군 이촌교회를 백십이 년 동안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이 구세군 이촌교회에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시고 탕자를 기다리는 아버지의 사랑이 이 구세군 이촌교회의 공동체의 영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세군 이촌교회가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빛을 발하는 이 지역사회의 등불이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한마음이 되어 기도하며 사랑으로 섬기며 믿음으로 전진하는 교회 공동체 되게 하시고 새로운 영혼들이 이곳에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며 믿음의 결단을 내리게 하여 주시고 이 교회에서 다음 세대가 말씀에 굳게 서서 미래를 열어가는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하나님, 특별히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 우리 학생들, 또 우리 청년들 하나님 눈동자같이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가정단원들, 또 우리 원로부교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일기 변화가 심한 이때 우리 원로부교님들 건강을 지켜주셔서 주님 전에 출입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강건하심과 평안함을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이 시간에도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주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는 귀한 성도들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